사람은 싫어하는 사람 앞에서만 진짜 자신이 됩니다. 가식은 남아있지만 마음의 기운은 숨기지 못합니다. 눈을 피하면서 웃고 칭찬을 하면서도 몸이 뒤로 물러납니다. 그건 계산이 아니라 본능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의 진심은 말이 아니라 기운에서 드러난다. 그 말이 지금도 정확합니다. 표정은 감출 수 있어도 기운은 거짓말을 못합니다. 말은 여전히 공손한데 공기가 다르게 흘러갑니다. 당신이 말을 꺼내기도 전에 상대의 몸이 이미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우리는 그걸 모르는 게 아닙니다. 단지 알면서 모른 척할 뿐입니다. 왜냐면 인정하는 순간 그 관계가 끝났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은 외면하지 맙시다. 그 사람이 당신을 싫어한다는 증거는 말 속에도 눈빛 속에도 없습니다. 그보다 더 확실한 건 당신이 잘 될 때의 표정, 당신이 힘들 때의 반응, 그리고 당신이 없는 자리의 공기. 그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싫어하는 사람은 언제나 자신도 모르게 기운의 방향을 바꿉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변화를 보지 않으려 한다는 것이죠. 오늘 그 미묘한 기운의 변화 5가지를 하나씩 짚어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알아채더라도 내 품격을 지키는 법까지 함께 이야기하겠습니다. 일부. 당신이 잘 될 때 불편해하는 사람. 사람의 마음은 이상하게도 타인의 불행보다 타인의 행복에 더 흔들립니다. 남이 넘어지면 안쓰럽다고 말하면서도 남이 잘 되면 속이 조금 타들어갑니다. 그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인간 안에 있는 비교라는 본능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은 당신이 잘 될 때 진심으로 기뻐합니다. 그 반대의 사람은 조용히 시선을 돌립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요즘 운이 좋네. 그게 오래가면 좋지. 그 말에는 축하가 없습니다. 경계와 거리감이 섞여 있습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군자는 남의 성공을 보고 스스로를 닦고 소인은 남의 성공을 보고 마음을 흐린다. 당신이 빛날 때의 반응, 그것이 관계의 진실을 보여줍니다. 가장 정확한 시금석은 당신이 힘들 때가 아니라 잘 될 때입니다. 사람은 나보다 낮은 일을 불쌍히 여길 수는 있어도 나보다 높은 일을 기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벽을 넘을 수 있는 사람만이 당신과 오래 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이 들수록 주변의 시선은 더 예민해집니다. 직장을 떠나고 자식들이 자라며 세상은 점점 젊은 쪽으로 흘러가죠. 그럴수록 남의 성취가 괜히 마음에 걸립니다.
그래서 당신이 새로운 일에 도전하거나 예전보다 밝은 얼굴로 나타나면 어떤 사람은 축하 대신 미묘한 불편함을 보입니다. 그건 당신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그저 그 사람이 스스로의 불안을 당신의 변화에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랜 세월을 지나온 사람의 인간관계는 젊을 때보다 더 얇고 더 솔직해집니다. 질투나 비교의 감정도 숨기지 못합니다. 그럴 때는 억울해하지 마세요. 당신이 잘 되는 걸 불편해하는 사람은 당신의 성장을 이미 인정한 사람입니다. 그들은 사실 부러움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부족함을 확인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 사람 앞에서는 굳이 해명하려 하지 마세요. 내가 잘 된 게 아니라 그저 운이 좋았어. 그렇게 자신을 낮출 필요도 없습니다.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은 당신이 빛날 때 그 빛의 따뜻함을 느끼지만 마음이 멀어진 사람은 그 빛에 자신의 그림자를 봅니다. 그건 당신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만든 거리입니다. 관계란 참 아이러니합니다. 힘들 땐 위로하며 다가오고 좋아지면 이유 없이 멀어집니다. 그건 상대의 마음이 식어서가 아니라 당신의 기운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예전보다 강해지고 예전보다 단단해진 당신에게 그들은 자신을 비춰보는 것이 불편한 겁니다. 그러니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 그들의 시선이 차가워진 건 당신의 따뜻함이 식어서가 아니라 당신의 온도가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사람의 숫자가 아니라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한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그 관계 하나로 인생은 충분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이 잘 될 때 가장 먼저 박수를 쳐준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 평생 지켜야 할 인연입니다. 그 사람이 당신 인생의 거울이고 그 거울 속에 비친 미소 하나면 오늘도 살아갈 이유가 충분합니다. 2부. 당신의 침묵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 관계가 깊을수록 말이 많을 필요는 없습니다. 같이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전해지는 순간이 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어느 날부터 그 침묵이 불편해집니다. 예전엔 말하지 않아도 통하던 사람이 이젠 말이 없으면 어색해합니다. 침묵 속에 뭔가 감춰져 있다고 느끼죠. 그때부터 관계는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함께 있을 때 말이 필요 없는 이는 이미 통하는 이다. 그 말의 의미는 깊습니다. 진심이 통할 때 사람은 침묵 속에서도 편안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멀어진 사람은 그 침묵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들은 당신의 말이 줄면 자신이 무시당한다고 느끼고 당신의 미소가 사라지면 자신이 싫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건 당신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들의 불안이 만들어낸 그림자일 뿐이죠. 나이가 들면 우리는 말보다 기운으로 대화합니다. 손짓, 시선, 공기의 흐름, 그 속에 마음이 담깁니다. 그래서 오랜 친구끼리는 한숨만 들어도 무슨 일인지 압니다. 그런데 그 기운을 불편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말이 없으면 견디지 못하고 침묵이 흐르면 괜히 말을 꺼내 공간을 채우려 합니다. 요즘 왜 이렇게 조용해요? 무슨 일 있어요? 그 말이 배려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마음의 거리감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말이 없는데도 편안하던 관계가 이젠 말이 없으면 불안해진다면 그건 이미 공감의 파장이 달라진 겁니다. 오랜 세월을 지나온 사람의 인간관계는 젊을 때보다 훨씬 섬세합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상대의 감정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그래서 더 자주 상처받고 더 쉽게 오해가 생깁니다. 하지만 관계는 언제나 침묵 속에서 진짜 모습을 드러냅니다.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조용히 함께 있어도 따뜻합니다. 싫어하는 사람 앞에서는 조용히 함께 있는 게 괴롭습니다. 그 차이는 단 한 가지, 마음의 방향입니다. 어느 날 오래된 친구와 차를 마시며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보는데 그 침묵이 너무 편안했던 적이 있지 않나요? 서로 나이 들어 더 말이 줄었지만 그 고요 속에 함께한 세월이 느껴졌던 순간, 그게 진짜 관계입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과는 대화가 끊어질까봐 계속 말을 이어가야 합니다. 질문을 던지고 이야기를 붙이고 조용해지면 괜히 불안합니다. 그건 이미 관계의 온도가 달라졌다는 신호입니다. 진심이 사라지면 침묵이 공포가 되니까요. 그러니 이제는 무슨 말을 해야 하나 보다 어떤 침묵이 가능한가를 보세요. 당신의 조용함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은 당신의 내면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들은 대화로만 관계를 이어가려 하고 당신의 고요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나이 들수록 우리는 시끄러운 관계보다 고요한 관계가 필요합니다. 서로를 설명하지 않아도 알고 함께 있어도 피곤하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과의 침묵은 공허가 아니라 평화입니다. 혹시 누군가가 당신의 조용함을 거리감으로 오해하더라도 괜찮습니다. 그건 그들이 아직 고요를 두려워한다는 뜻입니다. 그들의 불안까지 책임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침묵을 받아줄 수 있는 사람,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눈빛으로 이해해주는 사람, 그 한 사람만 곁에 있어도 충분합니다. 말은 줄어도 마음은 깊어지고 침묵은 길어져도 관계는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당신의 조용함을 불편해하지 않고 그 조용함 속에서도 함께 있어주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의 평생 인연입니다. 3부. 나의 결함을 농담으로 소비하는 사람. 사람의 진심은 농담 속에서 드러납니다. 말로는 웃으며 던지지만 그 속에는 미세한 공격이 숨어 있습니다. 요즘 살 좀 붙었네. 아직 그걸 하고 있어? 넌 참 그대로야. 모두 웃으며 이야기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묘한 기운이 흐릅니다. 진짜 친한 사람은 농담을 통해 당신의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을 불편하게 여기는 사람은 그 불편함을 웃음이라는 포장지로 감춥니다. 그리고 스스로 이렇게 말하죠. 농담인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여? 그 말 한마디는 결국 당신의 감정을 부정하는 칼이 됩니다. 웃음으로 감싼 비난은 직접적인 공격보다 오래 남습니다. 맹자는 말했습니다. 남의 허물을 즐기는 자는 이미 마음이 멀어진 자다. 그 한 문장 안에 관계의 본질이 들어있습니다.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은 당신의 부족함을 보아도 입을 닫습니다. 하지만 멀어진 사람은 그 결함을 이야기거리로 삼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농담은 더 자주 듣습니다. 이제 나이도 있는데 아직 그걸 해? 그 나이에 그렇게 꾸미면 힘들지 않아? 그 말들은 관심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경계의 표현입니다. 당신의 열정이 불편하고 당신의 시도가 두렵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그들은 이미 멈췄기 때문이죠. 자신은 포기했는데 당신은 여전히 꿈을 꾼다는 사실이 그들에게 거울처럼 비춰지니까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 한켠이 스치듯 서늘해집니다. 그러나 너무 상처받지 마세요. 그 말은 당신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자신의 열등감을 숨기기 위한 방법일 뿐입니다. 진짜 사람은 남의 부족함을 웃음으로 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감싸주고 그 위에 새로운 가능성을 얹어줍니다. 진심이 있는 사람은 당신의 결함을 놀림이 아니라 이해의 자리로 데려갑니다. 어떤 친구는 이렇게 말합니다. 넌 맨날 일 얘기만 해. 그 말이 비난처럼 들릴 때가 있죠. 하지만 다른 친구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너는 아직 뭔가를 하고 있잖아. 똑같은 사실인데 한쪽은 가시가 되고 한쪽은 위로가 됩니다.
그 차이는 마음의 거리입니다. 인생을 오래 걸어온 이의 농담은 젊을 때의 농담보다 더 깊게 남습니다. 이제는 웃으며 넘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수록 말의 무게가 커지고 관계의 여백이 좁아집니다. 그래서 작은 말 한마디가 하루 종일 마음에 남기도 하죠. 그럴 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은 내 마음의 선을 어디까지 넘나들까? 그 선을 자꾸 밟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오래된 인연이라도 거리를 두는 게 현명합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농담에 웃음을 맞춰주는 능력이 아니라 그 웃음 속에 숨어있는 불편함을 구분하는 지혜입니다. 진짜 친구는 당신이 웃지 않아도 웃기지 않습니다. 그들은 함께 웃을 때보다 당신이 아플 때 더 진심을 보여줍니다. 당신의 결함을 가볍게 떠드는 사람보다는 당신의 침묵을 조용히 지켜주는 사람을 가까이 두세요. 그런 사람은 드물지만 한 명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의 결함은 웃음거리가 아니라 인생을 살아낸 증거입니다. 그 흠 하나하나가 당신의 세월이고 그 세월이 모여 지금의 품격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 결함이 바로 당신의 아름다움입니다. 4부. 당신의 부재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 사람의 진심은 당신이 있을 때보다 없을 때 더 선명히 드러납니다. 당신이 아플 때, 당신이 잠시 멀어졌을 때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게 그 관계의 본 모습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떠난 자리를 말없이 지켜주는 사람, 그가 진심이다. 그 말처럼 당신의 부재를 무겁게 여기는 사람이 있고 가볍게 흘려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진심이 있는 사람은 당신이 자리에 없을 때 괜히 허전합니다. 그들은 조용히 묻죠. 오늘은 왜 안 오셨어요? 괜찮으세요? 그 한마디에는 마음의 온도가 실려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멀어진 사람은 다릅니다. 당신이 빠져도 공기가 그대로입니다. 당신의 빈자리를 누가 채워도 아무렇지 않게 웃습니다. 심지어 당신이 없는 자리에서 당신 이야기가 흘러나오면 짧은 침묵 하나 없이 다음 화제로 넘어갑니다. 그때의 공기, 그 차가운 흐름이 그들의 진심입니다. 연륜이 깊게 쌓이면 이런 순간을 자주 겪습니다. 젊을 때는 내가 없어도 세상이 멈출 것 같았지만 이제는 내가 없어도 모든 게 잘 돌아갑니다. 그 사실이 가끔 서글프지요. 오랜 모임에서 나만 빠져도 아무 일 없다는 듯 대화가 이어지고 심지어 단체 사진에서도 내 자리엔 공백조차 남지 않습니다. 그럴 때 마음이 움찔합니다. 내 존재가 그 정도였나? 이젠 나 없어도 되는 건가? 하지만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그건 세상이 당신을 잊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그만큼 안정적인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불안한 사람만 늘 확인받길 원하고 단단한 사람은 없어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진짜 관계는 당신이 떠났을 때 그 자리를 억지로 채우지 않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빈자리를 존중합니다. 괜히 다른 이야기로 덮지 않고 그냥 그 자리를 잠시 비워둡니다. 그 마음이 바로 그 사람의 품격입니다. 나이 들어 관계가 줄어드는 건 슬픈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관계가 정제되는 과정입니다. 당신의 부재를 무겁게 느끼는 사람, 당신이 없을 때 잠시 멈칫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의 인연입니다. 삶이 깊어질수록 당신의 존재는 소리 없는 울림이 됩니다. 함께 있을 땐 모르지만 떠나고 나서야 남는 울림. 그게 사람의 진심이죠. 그렇기에 사람을 너무 붙잡지 마세요. 당신의 부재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이라면 그들에게서 마음을 거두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관계는 애써 유지하는 게 아니라 마음이 향하는 쪽으로 흘러가게 두는 겁니다. 혹시 누군가가 당신의 빈자리를 가볍게 여긴다 해도 그건 그들의 인연이 거기까지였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준 진심이 헛된 게 아닙니다. 그 진심은 그 사람 안에 잠시 머물다 언젠가 다른 이에게로 전해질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누군가 당신의 빈자리를 가볍게 여긴다고 해서 당신의 가치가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수많은 자리에서 따뜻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당신이 모르는 곳에서도 당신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인생 후반기의 인생은 관계의 수확기입니다. 오래된 인연 중 당신의 부재를 여전히 무겁게 여기는 사람, 그 한 명만 곁에 있으면 충분합니다. 그 사람은 당신의 삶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증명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내가 없는 자리에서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 그 사람을 위해 남은 시간을 쓰겠다. 그 한 마음만으로도 삶은 다시 따뜻해집니다. 5부. 당신의 변화를 이상하게 보는 사람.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나이에 무슨 새로운 거래? 갑자기 왜 그런 생각을 해? 예전 같지가 않네. 그 말들엔 묘한 감정이 섞여 있습니다. 놀람, 의심, 그리고 약간의 불편함. 당신이 변하려고 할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건 세상이 아니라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변화를 축하하기보다 먼저 경계합니다. 하지만 이상하지요. 그들이 처음엔 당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당신 인생을 살아야지. 그런데 막상 당신이 진짜로 변하려 하니 그들은 말합니다. 왜 갑자기 달라졌어요? 사람은 익숙함 속에서 안심을 느낍니다. 그래서 당신이 변하면 그들은 자신이 알고 있던 당신을 잃습니다.
그 상실이 불안으로 바뀌고 그 불안이 이상하다는 말로 나오는 겁니다. 장자는 말했습니다. 세상은 고요하지 않고 마음만이 고요할 수 있다. 그 말은 세상의 기준은 늘 흔들리지만 당신의 마음이 분명하면 그게 진짜 중심이라는 뜻입니다. 나이 들어서 변한다는 건 불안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멈춰있던 마음이 다시 살아나는 신호입니다. 인생 후반기의 변화는 젊은 시절의 도전보다 훨씬 용기 있는 일입니다. 세상이 이제 늦었다고 말할 때, 다시 배움을 시작하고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냐 할 때 새로운 루틴을 세우는 것. 그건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자기 회복의 선언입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그 변화를 낯설어합니다. 갑자기 철학책을 왜 읽어? 요즘은 분위기가 달라졌네요. 그들은 겉으로 웃지만 속으로는 저 사람 왜 저러지? 하고 있습니다. 그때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내가 괜히 튀는 건가? 나이 들어서 변한다는 게 어색한가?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진짜로 멈춘 사람은 남의 변화를 감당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변하면 그들은 자신이 정체되어 있다는 걸 느끼기 때문입니다. 경험으로 빚어진 변화는 젊은 시도의 반짝임보다 더 오래 빛납니다. 세월을 통과한 사람이 다시 자기 자신을 새로 세운다는 건 그 자체로 삶의 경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누가 당신의 변화를 이상하게 봐도 주저하지 마세요. 그 시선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 그들의 두려움입니다. 그들은 변화를 불안으로 느끼지만 당신은 변화를 자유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사람들은 익숙한 당신을 원하지만 당신은 더 이상 어제의 당신이 아닙니다. 세월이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었고 그 단단함이 이제는 새로운 길을 걷게 합니다. 어쩌면 그 길이 외로울 수도 있습니다. 처음엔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고 때론 가까운 이조차 당신의 변화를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변화는 외로움의 대가를 치르고 오는 선물입니다. 경험으로 빚어진 삶에서 가장 큰 비극은 나이 드는 게 아니라 변화를 두려워해 스스로를 가두는 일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용기는 그 나이에 다시 변하려는 마음입니다. 당신이 변하려는 이유는 단 하나죠. 더 늦기 전에 진짜 나답게 살고 싶어서. 그 마음이 있다면 이미 성공한 겁니다. 오늘도 누군가는 당신의 변화를 이상하게 볼 겁니다. 하지만 그건 신호입니다. 당신이 새로운 단계로 들어섰다는 신호. 당신의 기운이 달라졌다는 증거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들도 압니다.
당신이 변한 게 아니라 당신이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고 있었다는 걸. 그러니 주저하지 말고 오늘의 변화를 받아들이세요. 그 길 끝엔 어제보다 더 단단하고 자유로운 당신이 있을 겁니다. 살다 보면 사람의 진심이 언제 드러나는지 알게 됩니다. 그건 말이 아니라 상황 속에서 드러납니다. 당신이 잘 될 때 시선이 달라지고 조용히 있으면 불편해하며 가벼운 농담 속에 상처를 남기고 당신이 잠시 떠나면 공기가 변하고 당신의 변화를 낯설어할 때 그때가 바로 사람의 마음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을 얻는 것은 재능이요, 사람을 지키는 것은 덕이다. 젊을 때는 관계를 넓히는 재능이 중요했지만 이제는 관계를 품는 덕이 더 귀해졌습니다. 당신을 가볍게 여기는 이들에게서 억울함으로 매달릴 필요도 당신의 변화를 이해하지 못하는 이에게 설명할 이유도 없습니다. 떠나는 인연은 놓아주고 남는 인연에 감사하세요. 관계가 줄어드는 건 외로움이 아니라 평화입니다. 소란이 멎을 때 비로소 진짜 인연이 보이기 시작하니까요. 사람을 잃어도 품격을 잃지 마세요. 그것이 인생 후반부의 가장 고귀한 아름다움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조용한 울림으로 남길 바랍니다. 관계의 모양은 변해도 당신의 품격은 언제나 그대로입니다. 사람보다 마음을, 결과보다 방향을 지키는 삶이 진짜 철학의 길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당신의 생각을 담은 댓글은 이 채널을 이어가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한 줄이 또 다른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게 될 거예요. 별빛 철학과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오늘이 조용하지만 단단한 빛으로 머물길 바랍니다.